자, 여러분, 이 문장을 보면, 비슷비슷해 보이는 단어가 있지요? 네댕어니브이용물프리니쿠인빈리리크리멘티 자, 어, 비슷비슷해 보이지만, 같지는 않아요. 바, 물드 쿠인트리잉크리멘, 티 혹시 여러분은 이 문장을 또박또박하고 정확하게 읽을 수 있으세요? 네댕어크 안, 이리오그니아 친구의 삼촌은 사과를 3000원에 사셨는데 우리 사촌은 4000원에 샀어요. 자 여러분 아, 메인 단어를 잘 알아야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습니다. 마어크니 로룬 루트라테 스군르몬촌삼촌 부르 옴프로 그런데 여러분 삼촌이라는 말은 아버지의 형이나 남동생을 말하는 단어입니다. 삼촌 그섬 나이들르 멍프로르거 온프로르버 엑복. 삼촌 삼촌 이보안 사촌 사촌 멍보온치도노이 사촌 사촌 문 보완. 네 여러분, 이네 개의 단어는 아주 중요합니다. 여기는 여러분은 o 모음인지 어 모음인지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. 대충 대충하지 말고 정확하게 하세요. Uh, hat, want, want, uh, 자 여러분 문장으로 연습할까요? 은 사과를 3천원에 사셨는데 우리 사촌은4천원에 샀어요. 자 여러분

บาทในแตงออกเนี้ประสานบัตเกิดถาวิดีโอนี้เราอ๋อสมช่วจยจอยไลยค์หรือฟอลโล่พองขอบคุณมอกคุณ